안녕하세요. 아우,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세상에 올겨울은 정말 추운 것 같아요. 마음이 좀 얼어붙었어요. 그런데 오늘은 또 눈이 오네요. 그래도 우리 바우는 화장실을 가야 하기 때문에 또 나왔습니다. <laughs> 바우 덕분에 운동도 하는데 몸무게는 그대로고요. <laughs> 막 춤을 춰야 되나 봐요. 몸매를 이쁘게 만들려면 어떡하겠어요. 해야지. 안 돼요. 바우 발자국 만들어요. 아우, 추라. 어디로 가니? 가자. 일로 가자. 응? 가자.